오늘은 랭킹 4위 덕담님의 플레이를 관전할 건데, 플레이하기에 앞서 이 구도를 설명하자면은 바루스 카르마 대 애쉬 블리츠. 이거는 바루스 카르마 쪽이 훨씬 더 기분 좋은 조합이죠. 바루스가 E 딸깍 Q 딸깍 하는 동안 애쉬는 할 게 없거든. 애쉬는 그냥 개처맞아야 그냥 진짜. 그리고 블츠가 이게 그랩 각이 잘 안 나와. 시야 있는 거 아닌데 그냥 들어간 거잖아. 맞다이 하면은 질 거 같은데. 이긴다는 확신이 어디서 있는 거지? 일단 이렇게 자리를 잡으면 좋긴 해. 여기서 Q 맞추고 시작하면 개꿀이지. 안 키모치. 아야. 애쉬 아프죠? 아야. 잉. 덕담형 무빙까지 좋았다. 어쩔 건데? 어쩔 건데? 카르마가 앞으로 나온다고 한들 애쉬 블츠가 뭐 할 수 있는데? 이렇게 애쉬 W에 블츠 그랩하면은 그게 딱 가장 이상적인 그랩각인데. 그랩이 쿨이었나? 맞추자마자 바로 grab. Back moving 아니고. 이건 끌었어야 함. 살짝 쫄았다 블츠가. 아야, 애쉬 아파. 어떡해. 이러면 받아 먹어야지. 그냥 나였으면 여기서 살짝 도박했을 듯? 존나 안 무빙 치네. 그래서 바로 그랩. 바로 그랩. 바로 그랩. 하면 타워한테 맞잖아. 도박해야지 이거. 안 그러면은 이거 그냥 타워 박히는 순간 이거 개처맞아 그냥. 너무 아프거든. 아까 그랩을 해서 성공을 했으면은 여기서 견제할 때 살짝 부담이 되거든. 블츠 그랩 언제 돌까. 근데 지금 이게 부담이 없어. 풀피라서. 끌려도 어차피 이미 애쉬는 반피 더 따라오기 벅차.
카르마 만트라 Q가 실수 났는데도 이미 피가 많이 빠졌죠. 초반에 이 3부씩에 잡고 시작한 게 겁나 큼. 처음에 바루스 Q poking 맞추면서 만트라 Q까지. 그러니까 꽁으로 생으로 맞아주니까 거기서부터 스노우볼이 계속 굴러가. 이렇게 그랩을 계속 좋게 성공을 해도 이미 구도가 망가져 있어. 그러니까 이제 비에고가 바위게를 쉽게 먹을 수 있고 bottom dive까지 연계가 가능함. 라인 천천히 밀렸죠? 비에고 바위게 먹고 오는 거 맞춰가지고 플래시로 잘 빠졌고. 이야, 핑퐁을 잘했어 레드팀이. 그랩까지. 여기서 라인전 끝. 난 이게 아직도 이해가 잘 안 가네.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Bottom 모여가지고 여기 삼거리까지 뚫는 거 인정. 근데 여기 있으면 어쩌려고 여기로 가는 거임? 그래, 블츠가 인베를 왔으면은 지금 띵띵띵 맞춰서 띵띵띵띵띵띵띵띵띵 여기서 만나 왔고, 그리고 여기서 만나지. 여기서 이쪽으로 왔을 거야. 블츠가 인베로 왔으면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여기서 대기를 타고 있는 그런 경우는 없거든. 그래서 없는 거를 거의 확신하고 가네.
미니언들이
무조건 여기 있겠구나. 그런 거였어. 라인전 디테일은 여기까지 보는 걸로 끝.